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임영웅에 관련된 최신 뉴스를 드린 트로킹 임영웅 채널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특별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임영웅은 재능뿐만 아니라 외모도 매우 잘생긴 가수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의 키 182cm, 몸무게 72kg으로 균형 잡힌 체격도 평가받고 있습니다. 한국 가수들은 항상 신체를 관리하기 위해 매우 엄격한 다이어트를 합니다. 임영웅은 평소 운동을 꾸준히 하며 건강한 식생활을 유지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몸매를 유지하는 다이어트 비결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알아낸 바에 따르면 임영웅도 나름대로 식사 규칙을 정했습니다. 임영웅은 하루에 한 끼는 자신이 좋아하는 모든 것을 먹고 나머지는 샐러드만 먹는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그는 배불리 먹은 직후 눕지 않는 규칙을 정했습니다. 임영웅의 이 단순한 비결은 그가 좋아하는 것을 모두 먹을 수 있으면서도 균형 잡힌 몸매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연예인이 되려면 아름다운 외모와 균형 잡힌 몸매뿐만 아니라 안정된 건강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임영웅은 건강한 몸을 위해 운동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또한 임영웅은 팬들에게 건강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것이기 때문에 아이돌에 지나치게 엄격한 다이어트를 따르지 말라고 조언했습니다. 살이 빠지려면 과학적인 식이요법이 필요하고 규칙적인 운동도 필요합니다. 임영웅은 항상 팬들을 걱정하며 좋은 일만 가득하길 바라는 사람입니다. 임영웅은 오는 12월 부산 벡스코와 서울 고척 스카이돔에서 앙코르 콘서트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임영웅을 기대하고 응원해 주시길 바랍니다. 임영웅에 대한 최신 소식을 계속해서 업데이트하겠습니다. 가장 뜨거운 뉴스를 놓치지 않으려면 좋아요, 동영상 공유, 저희 유튜브 채널 구독을 부탁드립니다.